오복 중에 으뜸인 건강한 이 서울치대 졸업 텍사스 주립대 교수 역임 유덥치대 전문의인 정원구 교수가 알렌맥스 치과 초청 매주 금요일 타코마지역 여러분 가까이 옵니다. 일반의 가격 임플란트 첫 삼 개월 무료 상담, 선착순 오십 명, 치아미백 치료나 전동 칫솔 증정, 임플란트, 크라운, bridge, denture는 아이 파이브 exit 백삼십 타코마 몰 블러바드 알렌맥스 정원구 치과 이오삼 사칠육 일공삼공.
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유월 십칠일 월요일 Koam 뉴스입니다. 콜로라도주 역사상 최악의 블랙포레스트 산불로 두 명의 사망자가 발생했습니다. 지난 십일일 발생한 이 산불로 소방대원 등 진화 인력이 계속 불길을 잡으려 하는데도 강풍의 힘을 얻은 불길이 콜로라도 스프링시 외곽을 위협하고 있습니다. 이미 이 지역에서 최소 삼백육십 가구가 불탄 가운데 엘파소 카운티 보안경찰은 산불 발생 지역 이름을 붙인 이른바 블랙포레스트 화재의 중심부에서 불에 탄 두 구의 시신을 발견했다고 밝혔습니다. 지난 십사일에도 불길은 조금도 약해지는 기색이 없고 시속 사십팔 킬로미터의 강풍마저 계속되자 재난당국은 콜로라도 스프링스 인근 천 가구에 대해 강제 대피 명령을 내렸으며 이 지역은 재난지구 선포를 앞두고 있습니다. 이번 불은 삼만 오천 명을 대피시켰던 지난번 왈도 산불보다 더 피해가 커서 존 히켄루퍼 콜로라도 주지사는 십이일 긴급 재난 사태를 선포하고 천만 달러가 넘는 대비 예산을 따로 비축하도록 지시를 내렸습니다. 그 밖에 콜로라도주 안의 관광 명승지 세 곳을 잠정 폐쇄했으며 캐넌시티에 있는 콜로라도주 교도소의 재소자 구백오 명도 안전지대 시설로 대피시켰습니다.